시청자 여러분들 뽀잉뽀잉 무더위에 축 늘어진 뽀꾸입니다 오늘은 시청자 요청 헬멧 시간입니다 펭귄을 많이 요청해주셨는데요 귄이 아니고 권이라고 두번이나 썼어요 아마 펭귄과 권을 착각하고 있는데 권이 아니고 귄입니다 이제 두번째 친구가 요청한건데요 펭권 쓰는법을 뭘 아요? 뭘 아요? 아하하 <laughs> 너무 귀여워갖고 제가 이 두친구 때문에 펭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 자, 바로 펭귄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는데요. 펭귄 같은 경우에는 모든 무기가 원거리입니다. 아, 초반에 운 좋게 소환수가 바로 나왔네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무기가 나와도 사실 크게 상관은 없어요. 하지만, 어, 수리검이라든지 아니면 이 투창이 좀 몰아서 나와주면은 600점까지 돌파기가좀 쉬운 편에 속합니다. 첫 번째 무기 같은 경우에는 보스전에 상당히 좋습니다. 첫 번째께. 그리고 두 번째 무기 수리검은 전진할 때 아니면 뭐 벌룬 구간에 도, 좋고 투창은 약간 좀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다재다능합니다. 평균적으로 좋은 무기고. 이제 미사일 같은 경우는 어 단독 풍차 그리고 TNT 구간에서 돌파할 때 상당히 좋죠. 그리고 이제 뭐 요런 백코스 정도는 사실 많은 분들 쉽게 쉽게 다들 통과하실 거예요. 그니까 크게 백보스는 뭐 공략할 게 없는 것 같고요. 펭귄으로 할때 무기가 골고루 나온다면은 몰빵돼서 나올 때까지 리타이어 해라. 뭐그 정도가 되겠고요. 자, 여기 좀 천천히 갈게요. 방금 좀 위험했었거든요. 자, 살짝 천천히 가겠습니다. 이제 벌룬 TNT 구간인데 이런 벌룬 TNT 구간은 수리검으로 돌파해도 좋은데 수리검이 1렙이라서 제가 가지 않고요. 아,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이 안 나온다는 친구들이 상당히 있더라고요. 그거는 아마 레벨이 낮거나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쭉쭉쭉쭉 하고요. 자, 이거 제가 많이 많이 말씀드렸었죠. 첫 번째 걸 통과하는 게 좋다고. 그러니까 딱 기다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위에 떨어지면은 땅이 안 무너집니다. 그리고 다시 위에 떨어지고 다시 통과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땅이 무너지지를 않아요. 자, 스킬이 있으면 여긴 스킬로 돌파합니다. 스킬로. 이제 보스가 있는데 뭐 스킬이 없다. 소환수가 없다. 이러면은 그냥 보스 머리 위로 넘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하지만 기왕 지옥에 왔으니까, 어, 좀 이득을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스킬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스 잡아주시면 되고요. 여기 좀 위험한데, 이제 저는 소환수가 있으니까 기다렸는데 방금, 만약에 소환수가 없으신 분들은, 이거 그냥 스킬 써서 돌파하시면 됩니다. 스킬. 스킬도 없다. 어, 이러면은, 어 무기가 좀 몰빵돼서 나올 때까지 열심히 하다 보면은, 한 3, 400점까지 금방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럼 서포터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럼 서포터를 뭐 엘프 같은 거를 해 주세요 그럼 엘프가 공격을 하니까 아마 통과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600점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헬멧 공략은 600점만 넘는 걸 보여 드리면 된다 그랬잖아요 이 저는 죽창과 로, 어 근데 로켓이 상당히 몰빵돼서 나왔기 때문에 로켓으로 잠깐 진행하겠습니다 보통은 투창으로 진행하는 게 좋거든요 펭귄 같은 경우에는 근접이 없는 그 헬멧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플레이리 항상 필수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플레이리 없다 보니까 초 고득점을 가긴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 이거 궁극하면 써주고 수리검으로 쭉 해주면 아마 통과가 쉬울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초 고득점까지 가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600점 그리고 1000점까지는 가기가 쉬울 거예요 600이 후는 패턴이 똑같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단독 풍 차구간 여기는 쭉쭉쭉쭉 위로 한번 밀어주고 기다렸다가 다시 쭉쭉 단독 풍차 구간이 어려운 거기 때문에 제가 600점만 넘는 걸 보여드리면은 펭귄 공략도 끝나는 겁니다. 자, 로켓이 지금 몰빵 돼서 나왔는데 이게 원거리가 3개인데 우선 첫 번째 단검 같은 경우에는 몰빵 돼서 나오면 진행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보스전 전용 무기이기 때문에요. 하지만 수리검 투창 로켓 같은 경우에는 몰빵 돼서 나오면 더 좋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한 칸씩 천천히 가지고요 여기는, 어, 이제 수리검. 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, 이게, 잠깐, 쭉쭉쭉쭉 간 다음에, 이, 펭귄도 이스터 에그가 있습니다. 펭귄 같은 경우에는, 단검을 사용하면은, 단검 대신에 눈덩어리가 나갑니다. 눈덩어리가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약, 조금 있다가, 어, 레벨이 좀 높아지면은, 그때 눈덩어리 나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, 펭귄의 첫 번째 공략. 펭귄은 무기가 몰빵돼서 나올 때까지 재시도를 한다. 그리고 수리검, 툭창, 미사일 같은 게 몰빵이 나오면은 천천히 천천히 집중을 해서 전진을 한다. 자, 지금 뽀뽀는 미사일이 전진, 이 몰빵 돼서 나왔기 때문에 계속 이 전진을 하고 있고요. 미사일로. 그리고 이제 무기가 몰빵 돼서 나왔기 때문에 지옥을 한번 가겠습니다. 이번에도. 이제 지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따로 지옥 공략을 올리기는 할 건데 뽑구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이면 지옥공략 아실 거예요. 기다려야 돼요, 잠깐. 어이번엔좀 위험했는데 이게 첫 번째 게 올라가고 내려갈 때쯤 어 지금요 이렇게 통과하시면 되고요. 여기는 뭐 그냥 쭉쭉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다음 구간은 아마 첫 번째 거 돌파 한 다음에 떨어져서 진행해야 될것 같은데 이게 입벌린 애가 나오는 구간이거든요. 자쭉 가고 아안 나오는 거네요. 이러면 더 편합니다. 이 위로 떨어지면은 가볍게 갈수 있거든요. 쭉쭉쭉쭉 연타해 주면 됩니다. 그리고 보스가 없네요. 그럼 그냥 가면 됩니다. 보스가 있을 때는 어 이거는 플레이 일이 없기 때문에 스킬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스킬이 없을 때는 그냥 보스 건너뛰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고요. 어 이제 제가 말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500점까지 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소환수발을 약간 세워도 나쁘지 않고 이게 보셨죠? 플레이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머리 위에 올라타야 돼요. 이거는 어, 아, 한 번에 지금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타이밍 맞춰서, 어, 소환수가 죽여줬네요. 이제 소환수 같은 경우는, 시청자, 아, 뽀꾸 형, 소환수가 없어요. 형, 그거 현질해야지만 얻을 수 있나요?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뽀꾸가 처음에 천점 돌파했을 때 무과금으로 처음에 천점을 돌파했었고요. 그 다음에, 그 초보자 패키지가 있었어요. 1200원 짜리였던 것 같은데, 그거 한 다음에 제가 아마 이 패치되고 나서도 1200, 1,000점 2 1 0 0 돌파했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현질을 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이거 광고 같은 거 꾸준히 보고 그 퀘스트만 충분히 깨주시면은 소환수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환수 얻게 되면은 뭐그첫 번째 거나 두 번째 거 파이어플라이든 뭐든 상관없거든요 다 좋기 때문에 소환수는 얻기만 하시면은 어 1,000점 천 점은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꾸준히 그 골드를 모아서 열심히 상자를 깐 다음에 별을 모으고 소환수를 개봉해라. 한두개 정도, 한개 정도만 개봉해도 600점, 천 점까지는 충분히 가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천점 넘어가려면은 꾸준히 오래오래 하셔서 소환수 업그레이드를 좀 하셔야 돼요. 자, 지금 제가 무기 레벨이 98, 49, 80입니다. 그리고 소환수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, 뽀꾸가 처음에 가지고 온 소환수는 바로 파이어 크리스탈입니다. 요 파이어 크리스탈이 다른 소환수와는 다르게 가만히 있어도 공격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럴 때 그냥 정말 여기 돌파가 너무 어렵겠다 싶으면은 나왔잖아요. 요거 갖다 놓고서 화장실 한번 갔다 오는 거예요. 큰거 한번 보고 오면은 그러면은 어, 몬스터가 죽어 있을 겁니다. 그러기 때문에 소환수가 꼭 필요한 건데요. 소환수로 한번 깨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그냥 돌파해도 괜찮지만, 시청자분들한테 이 소환수 통과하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요. 자, 이렇게 통과를 했고요. 피, 제가 소환수로 많은 데미지를 넣었기 때문에 보스가 금방 죽었고요. 자, 이제 이 풍차 구간 같은 경우에는 소환수랑 수리검을 이용해서 전진하는 게 좋고, 제 로켓이 제가 10레벨이기 때문에, 어, 이제 수리검도 10레벨이 됐네요. 우선 여기는 수리검으로 쭉 진행하겠습니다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창대 애들. 어려워요. 이제 수리검이 이런 TNT 제거하기 좋기 때문에, 자, 쭉 앞으로 가고요. 수리검 레벨이 좀 높아져야지 제가 수리검 쓰는, 아 단검 쓰는 걸 보여드리거든요. 아, 자, 이런, 이런 상황이 되잖아요? 이게 플레이리 없기 때문에 정말 어려워요. 지금 제가 스킬을 써서 이거를 이제 겨우 도망을 친 건데, 이게 만약에 플레이 없다면 사실, 그리고 스킨도 없었다면 죽을 수도 있었던 지금 상황이었어요. 이거 기다렸다가. 어 자, 그냥 가야겠습니다. 제가 너무 지루하니까, 이좀 가고 이 부분은 좀 편집으로 좀 잘라야 될것 같네요. 자, 보스, 어, 소환수가 났네요. 보스 부분은 이렇게 기다리면은 깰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. 여기는 이제 기다렸다가 이거 소환수로 사실 이 구간은 돌파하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이제 레벨이 좀 낮아서 소환수 공격력이 좀 약하면 돌파가 어렵거든요. 하지만 이 파이어 크리스탈이라면 계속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는 하지만 기다리면 방금 같은 구간 제거 충분히 가능하고요. 이제부터는 사실 좀 천천히 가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제가 이번 판은 소환수가 상당히 적게 나왔어요. 원래 이러면은 리타이어를 제가 하는데 팬 어, 권, 우리 귀여운 시청 견청자 분들이 요청했던 팬귀이 아닌 팬권 공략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고득점을 위한 판이 아니니까요. 자, 이런 것도 사실 이 소환수가 제거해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가고, 그러기 때문에 이제 소환수가 꼭 필요한 거고요. 요게 사실 그 플레이일이 있다면 머리를 타도 되거든요. 근데 플레이일이 없기 때문에, 그냥 가는 거고요 이제 이건 소환수가 제가 있으니까 소환수를 제거하고서 요렇게 한 칸씩 전진을 하는 건데 소환수가 없다 싶으면은 요 스킬 있죠 스킬 이게 아마 레벨이 낮으면 검 스킬일 거예요 검 스킬로 공중에 점프해서 간 다음에 검 스킬로 제거하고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그냥 쭉쭉쭉쭉 밀면서 진행하면 되고 요거 플레이도 조심하셔야 돼요 저 플레이든 오크도 그냥 무시하고서 지나가잖아요 그럼 지나간 다음에 뒤에 맞으면 죽더라고요 그래서 더 조심하셔야 되고 요거 쭉쭉 원래 여기 여유가 있었으면 제가 저거 로켓을 한번 던져주고 진행했을 건데 방금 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거의 천점 가까이 왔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원래 여기 보, 뭐 저, 뭐야. 그 소환수로 제거한 다음에 제가 진행하는 성격인데 방금처럼 이렇게 지금 그냥 쭉쭉 진행하겠습니다. 천천히. 수리검으로 진행해야 돼요. 수리검으로. 왜냐면은 한 대라도 때릴 수 있거든요. 수리검으로 가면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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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스킬 스킬 스킬! 야 스킬 잘 썼습니다 제가 스킬을 이 용인애가 된다 쓰면 살짝 점프를 하는데 그걸 몰래 갖고 지금 스킬을 딱 클릭을 했는데 어한번 했네요. 그리고 여기 한 번에 통과해 볼까요? 자 점프 됐을 때 쭉, 쭉, 아한 번에 통과 멋있죠? 이렇게 과감한 판단이 필요할 때는 과감한 판단도 해 주셔야 됩니다. 아 단검 맞아 단검을 안 보여드렸죠 제가. 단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검이 보스 잡을 때 상당히 좋거든요 데미지가 상당히 강해요 자이 눈덩어리로 패는데 어 지금 눈덩어리 보이시나요? 자이 눈덩어리가 이 펭건의 이스터에그예요 제가 4천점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4천점에서 5천점까지도 해보니까 수리검을 좀 잘해야겠더라고요 수리검과 로켓이 어 4000점 공략이 아마 키포인트 같아서 한번 4000점도 도전해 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아! 아! 죽었네요. 이렇게 오늘은 팽권 공략을 한번 해 봤는데요. 원래 1004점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었습니다. 저에게 견청자분들은 천사니까요 어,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리플로 다른 헬멧 어떤 걸 공략해 달라고 요청을 남겨 주신다면 그 헬멧으로 또한 1000점대 가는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지의 여로에 관한 궁금증 모든 게 있으면 리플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뽁꾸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뽁티비의뽁꾸였습니다 안녕!